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릴게요. 어렵지 않잖아. 제발.
자, 안녕하세요. 미용하는 가빈입니다. 자, 지금 우리 모델분 머리를 보면 진짜 슈퍼 직모, 그냥 완전 찰랑찰랑찰랑하는 이런 직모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뒤통수 볼륨감이 너무 죽어있죠? 제가 뭐 일부러 누른 거 아닙니다. 와우. 자, 이런 상태라서 지금부터 머리를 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일단은 제일 포커싱을 주려고 하는 건 뭐냐면 뜨는 거 안 뜨게끔 깔끔하게 자르고 전반적인 디자인, 자연스러운 파마를 하고 싶대요. 지금까지 살면서 머리에 제일 불편했던 거 여러 개 좀 얘기해 볼 수 있어요?
이 뭔 개소리야!
옆에 뜨는 거하고 좀 뒤에 가라앉는 거 이제.
역시나 항상 옆에는 붕 뜨고 뒤에는 푹 꺼지고, 이게 제일 힘들었죠?
네,
근데 지금 커트 형태도 하필이면 또 바가지야. 이거 본인도 느끼죠?
네. 스타일링 좀.
자, 그럼 오늘 디자인 일단 결정됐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자연스럽게 앞으로 그냥 털어서 내려서 왁스 살짝만 바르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 할 수 있게끔 만들게요. 그리고 옆에는 홀쭉하게, 뒤통수는 뻥긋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 제 목소리는 죄송합니다. 지금 감기인가 봐요. 목소리가 거의 코맹맹입니다 벌써. 자, 옆에는 이 정도만 남길게요. 해갖고 다운펌으로 붙여줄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기존의 투블럭 라인이에요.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살짝 위로는 올라왔으나 문제는 뭐냐면 이 커브 곡선을 너무 빨리 뺐어. 이어 백 포인트가 여기면 사실상 앞에서 보이는 데는 여긴데 스타트 라인이 좀 낮아요. 낮고 이 커브 라인 자체를 좀 더 백에서 빼야 되는데 너무 앞에서 빼셨어요, 이분은. 그러다 보니까 이 삼각존 자체가 너무 도드라지게 돼서 옆으로 뽕 이렇게 떠버리는 거예요. 자, 이 정도가 그러니까 더 잘려야 될 부분인 거예요. 약 한 0.5cm 정도 되는 섹션 라인인데 요만큼을 없애면은 머리가 볼륨감이 굉장히 차분해지고 예뻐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disconnection입니다. Disconnection이란 위에 머리의 디자인과 밑에 머리의 디자인이 전혀 다른 두 디자인이 혼합돼서 나오는 디자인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 고객님 머리는 어떻게 뺄 거냐면 오늘 요 안에를 제일 짧게, 그 다음 밑으로 갈수록 점점 길게 요렇게 빼갖고 다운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옆머리 딱 달라붙는데 투블럭은 또 아닌 것 같은데 자연스러운 댄디. 이거 제가 전문이거든요. 뒤에는 상고 올려도 되죠?
네,
오케이. 오늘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건 뒤통수는 볼륨이에요. 근데 밑에도 제가 원래는 댄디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우리 고객님처럼 이 뒤에 머리도 밑에 머리도 뜨는 머리이신 분들은 댄디는 솔직히 포기하는 게 좋아요.
네.
왜냐면 일반 펌으로도 어떻게 안 되고 아이롱 펌으로 해도 금방 또 자라서 떠버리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아무래도 상고 스타일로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보면 아까 볼륨이 거의 일자로 꺾여 있던 머리가 볼륨이 뽕 산 게 보이죠? 자, 여기서 1차 커트만 한 거고요. 2차 커트로 볼륨을 더 살려볼게요. 여기에 여기 제일 키포인트는 요 꼭지점 부분부터 요 앞에 코너 그리고 요 백 코너, 요 삼각 parting 자체가 여기가 레이어링이 잘 돼야지 바가지 느낌이 나질 않아요. 자, 앞머리를 잘라줄 때는 어떻게 자를 거냐면 저번에 저도 얘기 드렸다시피 scissors of comb라는 기법으로 빗으로 자연 시술각보다 살짝의 각도만 만들어준 상태에서 notching 커트를 이용해서 잡아주세요. 지금 보면 이제 완전 일자 느낌보단 좀 가볍게 떨어지죠.
네. 커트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제가 여기서 다운까지 딱 해놓잖아요. 훨씬 좋아하실 거예요. 자, 연화를 하기 전에는 항상 모발에 물을 머금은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머금은 상태에서 약을 바릅니다. 그리고 미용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까봐 잠깐 한마디만 하자라면,
이렇게 약을 바를 때 약 양을 되게 소심하게 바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실상 파마하고 나서 파마가 좀 늘어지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연화를 바를 때에는 모발에 맞춰서 내가 약액을 충분히 제조를 하시고요. 그 다음 약액 도포를 할 때에는 자신감을 갖고 충분히 좀 두텁게 발라주세요. 너무 얇게 바르시면 얘들이 사실상 연화가 덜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연화약은 항상 모발에 맞춰서 하시고 그 상태에서 바를 때에는 좀 두텁게 연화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어요. 다운펌 약은 따로 특별히 다운펌 약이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약의 pH, 즉 치오 성분에 조금 pH가 강한 약품이면 다 됩니다. 이렇게 이 옆에를 다운을 잘 시켜주시면 따로 여기는 아이롱으로 안 하시고 해도 훨씬 예쁘게 되고요. 아이롱보다도 이게 더 이쁘게 돼요. 이 옆에 이 구간만큼은. 단 커트를 저처럼 진행을 하셨을 때 레이어링을 진행해 놓고 나서 이렇게 다운을 시킬 때에는 이 위에까지 다 다운을 한꺼번에 약으로 진행하시는 게 더 깔끔하고 예쁘게 나옵니다. 고객님들은 예쁜 걸 원해요. 자, 이렇게 약액을 옆에를 발라준 다음에 종이 파지를 살짝 잘라주세요. 이렇게 귀에 끼워서 이 귀 위에 머리 여기가 되게 짧은 데기 때문에 다 옆에 잘 눌렸는데 여기만 몇 가닥 이렇게 삐적삐적삐적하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다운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는 파지로 찢어갖고 갈라서 확실하게 귀 윗부분까지 눌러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파마가 끝났어요. 지금 파마가 끝나고 머리 감고 나온 상태인데, 우리 고객님 오늘 원했던 게 딱 웨이브가 아닌 자연스러운 반곱슬 같은 느낌의 디자인을 원했었거든요. 그 옆에 예쁘게 눌러줄 거랬죠? 이것도 옆으로 한번 볼까요? 어때요? 완전 잘 눌렸죠? 자, 지금부터는 일단 쭉 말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그냥 드라이기로 말리기만 해놓은 상태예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뻐요. 오늘 지금 역시나 오늘 머리도 어떻게 했냐면 옆에 볼륨 여기는 많이 안 살리고 앞에 위주로 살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만 파마를 했어요. 자, 오늘 이런 디자인이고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팁을 주면 살짝 여기 중간만 이렇게 올려치면 훨씬 이쁠 거야. 자, 이거 쉽게 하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다 내려 말린 다음에 중간에만 한번 이렇게 열주셔서 올리세요. 그 다음에 그냥 내려요. 다시. 한 다음에 살짝만 다시 위에 여기만 넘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밑에는 그냥 밑으로 쭉쭉 당겨서 피는 거예요. 이러면 어때요? 머리 되게 이쁜 머리 하나 또 나왔죠? 자, 지금 제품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말리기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앞에 카메라가 화질이 잘 안 보여서 제가 따로 더 찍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한 파마예요. 이런 느낌으로. 머리 어떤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놔도?
너무 예뻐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우리 편집자가 고생이 많아요. 항상 말 많은 유튜버 만나가지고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갑자기 그 영상 편지처럼 남기려면 우리 편집자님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말이 많아서 미안해요. 근데 어쩌겠어. 설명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그죠?